감사합니다. 여러 자유우파 독립 언론 유튜버님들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자유우파연합 제백삼 주년 삼일절 기념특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발표는 자유우파 각 단체의 의장님들과 또, 어, 위원장님들, 고문님들 이렇게, 에, 발표하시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대한민국 국민모임 서울시 위원장 최정희 위원장님부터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자유우파연합 제백삼 주년 삼일절 기념 특별 기자회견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우리 자유민주 대한국민은 오늘 삼일 독립운동 백삼 주년을 맞이하여 삼일 독립정신을 지켜내느냐 말살시키고 마느냐의 중대 갈림길에 서 있음을 직시하고 온 국민이 총궐기해야 할 중대 국면에 처해 있음을 깨달아야 할 것임을 선포한다. 왜냐하면 문재인과 민주당 좌파 반역 세력이 사실상 구 일 앞으로 다가온 대통령 선거를 부정선거로 자행하여 자유민주 대한민국 국체를 송두리째 뒤엎을 반역 음모를 진행하고 있음이 확실시 되기 때문이다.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 독립정신에 기초한 자유민주주의 민주공화국이다. 한 점도 부정이 없는 공명선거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존립의 근본 장치이다. 지금부터 백삼 년 전인 천구백십구 년 민족의 선열들이 일본 침략자의 총칼 앞에 목숨을 걸고 부르짖은 삼일 독립만세의 정신은 우리 민족이 자주 독립과 자유민주주의를 누려야 할 자유민임을 온 세계에 선포한 사상이 중심 사상이다. 오늘날 문재인과 민주당 주사파 세력은 북한 김일성 공산주의자의 사상에 깊이 물든 나머지 자유민주 대한민국의 국권을 찬탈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처참하게 파괴하고 있다. 실로 삼일 독립정신에 대한 천인공노할 반동이요 유린 행위가 아닐 수 없다. 이들 문재인 반역 용공 세력은 이 년 전 사 일오 총선거를 부정선거로 자행하여 국민을 속인 데 이어 이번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까지도 부정선거를 저질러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민을 또다시 속이려는 천인공노할 범죄를 진행하고 있다. 이 문재인 정권의 악랄한 부정선거 계획은 저 찬란한 민족의 중심 사상인 자유와 번영과 영광의 자유민주주의를 송두리째 파괴하고 이 대한민국의 거짓과 기만과 국민경제 파괴의 사회주의, 역사 반동의 행패를 부리겠다는 망발 이외에 아무것도 아님을 지적하는 바이다. 그러므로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결연히, 결연히 일어나시라. 저 부정선거 추진 반자유민주주의 반역 세력을 삼일 민족해방선언 정신으로 끝까지 투쟁하여 척결할 것임을 단호히 선포하는 바이다. 문재인과 민주당 반역 세력, 부정선거 세력은 자유민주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되고 소환되고 처단되어야 마땅함을 선포한다. 만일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결과가 부정선거에 의한 좌파 정권의 연장이라는 천인 공노할 사태로 조작될 경우에는 온 국민이 총궐기하여 부정선거를 저지른 반역 세력을 이 땅에서 깡그리 몰아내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해 두는 바이다.
삼 구 대통령 선거는 사실상 이미 부정선거로 진행되고 있음을 온 국민은 아셔야만 합니다. 특히 엄정 중립으로 자유민주주의 선거 정의를 목숨 걸고 지켜야 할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좌파 용공주사파 세력의 앞잡이가 되어 참으로 가공할 부정선거 범죄의 주범 역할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엄중히 규탄하는 바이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온 국민들이 지난 사 년여 세월 동안 그토록 사전투표와 전자개표제 실시 폐지와 투표지에 대한 투표관리관의 올바른 개인 인장 날인, 사전투표 용지에 대한 큐알코드 사용 금지 등 적법하고 공명한 조치를 취해줄 것을 요구했다. 그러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를 모두 묵살하고 부정행위를 공공연히 계속하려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투표용지에 투표관리관이 직접 개인 도장을 찍지 않고 미리 인쇄된 표식을 한다는 것은 공공연히 가짜 투표지를 생산하겠다는 저의로 볼 수밖에 없다. 또한 막대기 모양 바코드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 의무 규정을 고의로 위반하고 비밀 암호를 넣을 수 있는 점자 모양 큐알코드를 사전투표지에 억지로 표기, 표기하겠다는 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를 저지르겠다는 의도를 드러낸 반증이 아니고 무엇이란 말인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정부는 이 부정선거 기도에 대해 명백히 해명할 것을 요구한다.
중앙선거관리위원장 노정희는 당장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산장비 일체를 국민 앞에 유리할과 같이 불과 구 일 앞으로 박투하였다. 국가적 중대 행사인 대통령 선거가 진행, 진행 중이지만 대통령 선거를 엄정 중립태도와 공명정대한 입법선거로 엄수하여 법질서 수호를 해야 할 대통령 문재인은 한 차례 형식적인 청와대 참모회의와 관계장관회의를 개최하였을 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대법원 등이 한통속이 되어 사 일오 총선 부정행위를 자행하거나 은폐하고 있는 반역적 혐의 사실에 대해 삼 구 대통령 선거를 부정선거 없이 공명정대하고 관리할 것을 포기하고 또다시 사 일오 부정선거와 같이 대통령 선거조차도 부정선거를 방조하려는 태도라고 단정하는 바이다. 우리는 이제 불과 육십여일 후면 대통령 자리를 물러나야 할 처지에 있는 문재인에게 장차 무서운 민주반역의 재판과 단죄를 조금이라도 피해보려 한다면 다음과 같은 조치를 당장 취해줄 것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이다. 첫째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개표 전산장비에 대한 시민단체와 경찰의 공동조사와 부정방지 공인 절차를 즉각 시행하라. 전국 삼천오백여 사전투표소에 민간합동감시단을 특별 파견하여 부정선거가 개입할 수 없도록 비상조치를 내리라. 만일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면 부정선거를 자행할 의지로 간주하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한다. 둘째로 문재인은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 방조 혐의를 뒤집어 쓰고 있는 현 국무회의를 해산하고 선거 중립 거국내각을 당장 구성하라. 셋째로 삼 구 대통령 선거 투개표 과정에서 사전투표와 전자개표제를 당장 폐지하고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전면 수개표 실시 비상조치를 선포하라. 넷째로 사 일오 총선거와 삼 구 대통령 선거 부정선거 관련 혐의를 받고 있는 중앙선관위를 긴급 수사하고 범죄행위 발생 가능성에 대한 척결과 재발방지 조치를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긴급히 시행하라. 다섯째로 문재인은 국민 칠십 퍼센트 가까이 요망하고 있는 이재명의 대장동 게이트 특별검사를 즉각 임명하라. 도둑놈 혐의도 대선 후보만 되면 덮어주느냐. 검찰은 정권 사냥개 노릇을 당장 끝장내고 대장동 게이트 주범 혐의 이재명을 즉각 구속 수사하라. 또한 대한민국 국군과 검찰과 경찰에게 권고한다. 국군과 검찰과 경찰은 더 늦기 전에 문재인 반역 정권으로부터 돌아서서 국민의 국군, 국민의 검찰, 국민의 경찰이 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그리하여 사 일오 총선거 부정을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부정선거를 은폐하고 있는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을 전원 구속하고 수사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우리들 자유민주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제이십 대 국회에 대해 엄중히 요구한다. 특히 가짜 여당 부정선거 주도 혐의 여당 민주당에게 강력히 요구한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모든 국가적 비극은 부정선거로 구성된 제이십 대 국회의 존재로부터 출발하였기 때문이다. 부정선거로 자치한, 차지한 압도적 의석을 악용하여 온갖 압박과 반민주적 법률들을 양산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숨통을 조여오고 있기 때문이다. 부정선거 당선 혐의 국회의원이 칠십여 명이나 포함되어 압도적인 제일, 제일당 여당을 형성하고 있는 부정선거 국회 제이십 대 국회는 즉각 자진해서 할 것을 촉구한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국민들은 이상과 같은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부정선거를 척결을 위한 비상대책을 제안하면서 대통령 문재인과 민주당 지도부는 그 시행 의사 여부를 즉각 국민 앞에 대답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이다. 육삼 대선일을 불과 삼구 대선일을 불과 십여일 앞둔 현재 각종 여론조사는 국민의 육십 퍼센트 가까운 여론이 정권 교체를 희망하고 있음을 국민은 다 알고 있다. 또한 제일야당 대선 후보에 대한 지지율이 거의 모든 여론조사기관의 조사 결과 오차 범위 밖으로 여당 대선 후보보다 훨씬 높다. 다만 한두 개 조사기관의 조사가 다수 여론조사기관과 달리 민주당과 그 국민의힘당과 후보가 일 퍼센트가량 막상막하의 지지율이라고 발표하고 있으나 이런 조사는 정권 앞잡이 조작된 여론조사로 봐야 할 것이다. 국민을 속이는 여론조사를 자행한 자들에 대해서는 향후 엄중한 수사로 가차없는 국민적 심판과 문책이 내려질 것임을 경고해 두는 바이다. 대통령선거일 십여일 전의 여론조사 동향은 실제 투표 결과에도 그대로 유지되어 대선 결과로 이어져 온 것이 그동안의 일반적인 현상이었다. 그러므로 문재인과 민주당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합작하여 자행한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는 사 일오 부정선거, 부정선거와 같은 천인공노할 부정선거가 없다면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결과는 제일여당 대선 후보가 차, 차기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사악한 문재인 반역 정권은 종말로 종말을 고하게 될 것이 틀림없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만일 개표방송 전산 조작 등 부정선거 행위를 자행하여 오차 범위 밖으로 뒤지고 있는 여당 후보가 구일 후에 국민 지지를 역전하여 당선되었다는 선거방송 결과가 나온다면 이것은 명백한 부정선거 증거가 되고 말 것이다. 따라서 우리 애국 자유민주 주권자들은 만일 여당 후보가 당선되었다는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일의 방송사 연합 출구조사 결과나 또는 그에 따른 개표방송 조작으로 여당 후보가 당선되었다는 조작된 선거가 결과 발표가 나올지도 모르는 국가 반역 사태에 대해 엄중히 경계심을 가지고 투개표 상황을 총력 감시해야 할 것임을 밝혀두는 바이다. 칠. 우리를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엄중히 경고해 두는 바이다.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결과 만일 여당 후보가 출구조사 결과 우세하다거나 개표 결과 여당 후보가 당선되었다는 중앙선관위원회의 발표가 나온다면 그 자체 부정선거를 자백한 증거로 간주할 것임을 밝혀두는 바이다. 따라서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결과 정권이 교체되지 않고 문재인을 이어받은 민주당 정권이 계속된다는 가공할 사태가 드러난다면 우리 자유애국 국민들은 총단결 골기하여 좌파 부정선거 국가전복 정권을 결단코 방치하지 않을 것임을 엄중히 경고해 두는 바이다.
여덟째, 우리는 제일 야당 국민의힘당에게 강력히 요구한다. 국힘당은 즉시 중앙선관위 전산 장비에 대한 국정조사를 관철하여 전자 부정개표를 모의하고 있지 않는가 철저히 조사하고 부정사실이 발견된다면 모든 전산장비 사용을 폐기시킬 것을 요구한다. 만일 현재와 같이 아무런 사전 확인 검사 조치가 없이 대통령 선거 전산 개표가 실시된다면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와 같이 중앙선관위가 개표 상황을 전산 조작하여 당선자를 조작 발표할 수 있다. 제일 야당 국힘당은 그에 대한 대책이 무엇인지 밝힐 것을 요구한다. 국힘당은 긴급 선거법 개정을 여당 민주당 측에 강력히 요구하여 반드시 사전개투표와 전자개표제를 폐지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사일오 총선거 부정선거 결과를 경험한 우리 애국 국민들은 전면 수개표가 아니면 삼구 대선 결과를 절대 신뢰할 수 없음을 밝혀두는 바이다. 끝으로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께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벌어지고 있는 긴급하고 중대한 부정선거 강행 가능성에 비상한 시국 현실을 엄중히 직시하실 것을 강력히 호소하, 호소합니다. 문재인과 민주당 지금 대통령 선거를 하는 척하고 있지만 그 배후에서는 정권을 넘겨주지 않기 위한 온갖 술책을 진행하고 있을 것임을 충분히 내다보고 직시하실 것을 호소합니다. 우리 자유민주 수호 국민들이 직접 삼구 대통령 선거의 부정선거 저지를 위해 총력 참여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할 것을 호소합니다. 문재인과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과 그 추종 세력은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세력입니다. 저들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친중 반미 주사파 세력임을 절대로 잊지 맙시다. 문재인과 민주당 정권은 지난 오 년 동안의 국정농단과 실패로 인하여 온 국민이 정권 교체를 원하고 있지만 부정선거까지도 자행하여 불법 정권을 계속 유지하겠다는 천인공노할 태도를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유애국 국민들은 다가온 대통령 선거 결과 부정선거가 또다시 감형되어 정권 교체가 되지 못하는 만약에 불행한 사태에 대비해 비장한 결단으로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상되는 삼구 대선 부정선거 강행 사태가 발생하는 최악의 국가 비상사태에 대해 총단결하여 대비해야만 합니다. 최우선적으로 사전투표를 전면 거부해야만 합니다.
부정선거에 활용되는 먹잇감을 제공하는 꼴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묘한 원격 조종 전자 부정선거를 자행할 수 있는 전자개표제를 단호히 거부하고 전면 수개표 실시를 요구하고 관철시켜야만 합니다. 국민 각자가 거주하는 선거구에서 최대한 부정선거 감시 자원 봉사활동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오는 삼월 구일 선거일에는 각 투표소에서 투표를 마친 후에 전국 각 시도의 중심부로 총 집결해야만 합니다. 그리하여 부정선거를 극복하고 정권교체의 승리가 쟁취된다면 자유민주주의 회복의 날 대규모, 대규모 축제를 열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만일 부정선거로 인하여 정권교체가 되지 못하는 경우에는 총궐기하여 목숨을 걸고 자유대한민국을 사수해야 합니다. 각 시도의 중심부에 집결하실 때에는 각자 자유민주투쟁의 상징으로 검은 우산을, 우산을 하나씩 들고 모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야간 투쟁을 위해 손전등을 하나씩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서울시민 여러분은 오는 삼월 구일 대, 대선 투표를 하신 후 남녀노소 막론하고 서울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총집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 부정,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대한민국 국민모임, 부추연 티비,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 교인, 교인 모임, 나라사랑 돈, 동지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역사두길 포럼, 전국 백만 회원 일동 고문단 의장 노재봉, 공동대표 최강, 노재동, 윤용, 송강기, 정병윤, 조충구, 김길도, 박주현, 나지훈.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백삼 주년 삼일절 기념 자유우파연합 특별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